통증이 언제 유발되는지 그 유발되는 포인트가 있거든요. 보형물이 안에서 많이 이제 움직이려고 하고 특정 신경을 자극할 때 그때 많이 아픕니다. 수술하고 나서 옆으로 자면 굉장히 아프거든요. 가슴의 감각신경이 이 양쪽 사이드에서 나와요. 그래서 이제 옆으로 주무신다라고 하면은 보형물에 의해서 그 신경이 나오는 곳을 건드리고 통증을 이제 자극하기 때문에 수술하고 나서는 아무래도 그냥 똑바로 누워서 주무시는 거, 이런 것들이 통증을 줄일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고요. 그리고 붓기를 줄이기 위해서 노력하는 게 아무래도 통증을 좀 줄이는 데 많은 영향을 끼칩니다. 우리가 조직이 부어 있으면 부어 있을수록 그거에 따라서 더 스트레칭이 되고 신경을 자극하기 때문에 통증을 더 높이거든요. 가벼운 산책, 그리고 따뜻한 찜질, 이런 것들을 하면은 아무래도 수술을 하고 나서 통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. 그래서 수술하고 나서 한 삼 일째까지는 차가운 찜질하고 삼 일 이후부터는 좀 따뜻한 찜질하고 이렇게 또 시기를 맞춰가지고 찜질을 해주면은 그거 자체가 붓기를 완화하고 통증을 좀 훨씬 더 줄여줄 수 있습니다.